지금 저와 함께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실험 하나를 해볼까요? 두 손을 준비해 주세요. 한 손은 정말 온 힘을 다해 꽉 주먹을 쥐어보시고 다른 한 손은 아기새를 감싸듯 부드럽게 펼쳐보세요. 어떤가요? 어느 손이 더 많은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나요? 바로 이게 오늘 우리가 배울 끌어당김의 고급 기술의 핵심이에요. 우리가 꽉 쥐고 있을 때보다 편안하게 열려 있을 때 더 많은 것들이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오거든요. 내면의 준비가 끝난 뒤 결과를 완성하는 것, 타이밍, 환경, 그리고 신뢰하며 내려놓는 힘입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신경과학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흥미로운데요. 집착이 강할수록 뇌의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해서 창의성과 직감이 크게 떨어진다고 해요. 반대로 신뢰하고 내려놓을 때는 뇌의 알파파가 증가하면서 최적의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 무려 300%나 향상된다고 밝혀졌어요. 오늘은 끌어당김을 현실로 완성하는 이 고급 기술 세 가지, 타이밍 읽기, 환경 설계, 그리고 집착 내려놓기까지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우리의 의지를 우주에 먼저 선포해 볼까요? 지금 바로 댓글에 나는 타이밍, 환경, 내려놓음으로 내 꿈을 이룬다 라고 함께 외쳐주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내면의 준비도 열심히 하고 확언도 매일 하고 시각화도 하고 상처 치유까지 다 했는데 현실이 쉽게 바뀌지 않는 것 같다는 느낌 말이에요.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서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성공의 85%는 바로 타이밍에 달려있다고 해요. 그리고 다양한 심리학 연구들을 보면 공간, 즉 환경과 집착이라는 에너지가 목표 달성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지난 1편부터 8편까지 저희가 내면의 변화와 맞춤 확언, 시간별 실천법, 확언송까지 모든 걸 다뤄왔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은 바로 외부와의 조화예요. 타이밍, 환경, 그리고 신뢰하며 놓아버리기. 이 세 가지가 바로 끌어당김의 현실화를 완성하는 고급 기술이거든요. 파트 1, 타이밍. 우주의 신호를 읽는 법. 첫 번째 기술, 타이밍입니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핵심은 딱 두 가지. 신호를 포착하고 내 몸의 에너지 흐름을 느끼는 거예요. 첫째, 정렬, 신호, 행동, 법칙.
내 몸이 편안하고 확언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때가 바로 준비된 상태예요. 이때 같은 단어나 제안이 두세 번 연속으로 나타난다면 그게 바로 기회의 신호입니다. 신호가 70% 이상 겹친다면 72시간 안에 작게라도 행동으로 응답해 보세요. 둘째, 저항 최소화의 법칙. 어떤 행동을 떠올릴 때 몸에서 긴장이나 무거움이 느껴진다면 아직 타이밍이 아니라는 신호예요. 반대로 행동할 때 에너지가 오히려 충전되는 느낌이 든다면 그게 바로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셋째, 조급함 역설의 법칙. 신기하게도 빨리 원할수록 늦게 오고 여유롭게 기다릴수록 빨리 와요. 조급함이 느껴질 땐 잠시 멈춰 4, 7, 8 호흡을 하고 이 조급함이 나에게 뭘 알려주려는 걸까라고 질문한 뒤 오늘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1cm 행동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파트 2. 환경, 나를 돕는 공간의 힘. 두 번째 기술은 환경입니다. 이것도 핵심은 딱 두 가지. 불필요한 것을 비우고 원하는 행동을 유발하는 신호를 배치하는 거예요. 이걸 4C 프로토콜이라고 불러요. Clear, Curate, Charge, Cue. Clear, 책상 위 스마트폰, 앱 등 꼭 필요한 것만 남겨두세요. Curate, 이 공간은 집중, 저 공간은 휴식처럼 목적을 부여하세요. Charge, 자연광, 확언송, 좋은 향기, 식물 등으로 공간의 에너지를 채우세요. Cue, 체크리스트는 눈앞에, 방해되는 스마트폰 알림은 숨겨두세요. 나는 성장하는 사람이라 실수 속에서 배울 점을 찾는다 같은 정체성 확언을 붙여두는 것도 최고의 신호랍니다. 이제 업그레이드된 비전보드 2.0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기존 비전보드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버전이에요. 시각적으로는 목표 이미지를 눈높이보다 약간 위에 배치하세요. 청각적으로는 확언송이나 자연의 소리, 성공 사운드인 박수나 환호 소리를 활용해보세요. 촉각적으로는 다양한 질감과 목표와 연결된 소품들을 배치하세요. 후각은 아로마를 활용해서 집중, 이완, 활력 등의 분위기를 만들어 보고 미각은 목표 달성, 축하 음식이나 음료, 건강한 간식을 준비해 두세요. 공간 배치 팁도 드릴게요. 문을 열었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곳에 목표나 비전보드를 배치하세요.
자주 보는 동선인 침대 옆이나 거울, 냉장고 주변에 앵커를 배치하고 작업 공간은 집중을 방해하는 요소를 최소화해 주세요. 파트 3. 내려놓음 신뢰의 기술. 마지막 기술은 바로 내려놓음입니다. 전문 용어로는 detachment라고도 하는데요. 집착에서 벗어난 객관적인 거리를 두는 기술을 의미해요. 집착은 이것만 되면 행복할 거야 라는 결핍의 에너지예요. 반면 의도, 즉 내려놓음은 나는 이미 충분하고 결과는 우주에 맡긴다는 신뢰의 에너지죠. 집착이 올라올 때 이 기법을 써보세요. Recognize, 아, 내가 지금 조급하구나 하고 감정을 인식하고 allow, 조급해도 괜찮아 라고 허용하고 investigate, 가슴이 답답하네 라고 몸을 관찰해 보세요. Nurture, 애썼어 라고 스스로를 위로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let go. 이 결과는 잠시 내려놓고 내가 할 수 있는 다음 행동에 집중한다고 선언하는 거죠. 내려놓기가 어려운 분들을 위한 풍선 시각화입니다. 원하는 목표를 풍선에 매달아서 하늘로 날려보는 상상을 해보세요. 나는 이 목표를 우주에 맡긴다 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마지막 미션입니다. 이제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5분 플랜을 드릴게요. 지금 가장 조급한 목표를 떠올리고 4-7-8 호흡을 2번 해보세요. 책상이나 주변 공간에서 불필요한 물건 3개를 즉시 치워보세요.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1cm 행동을 정하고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 이제 끌어당김의 모든 내적, 외적 기술을 완전히 마스터하셨어요. 내면이 준비되셨다면 이제는 흐름을 신뢰하고 환경을 완성하며 자연스럽게 결과를 받아들이면 됩니다. 오늘의 마지막 미션입니다. 댓글에 오늘 당장 실천할 나만의 환경 개선 팁 한 가지를 남겨주세요. 예시입니다. 책상 위에 3개만 남기고 일 시작 전 3분 정리 루틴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실천 의지를 보고 싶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성장에 계속해서 힘이 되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해요. 끌어당김 마지막 10편에서는 오늘 배운 모든 것을 1년 내내 실천 가능한 365 끌어당김 시스템으로 완성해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Listen to the rhythm, feel the flow. Oh, everything happens when it's meant to be. Oh. 시계를 보지 말고 심장을 들어봐. 우주는 절대 늦지 않아. 완벽한 박자야. 조급함이 올라올 때 한 박자 쉬어가. 신호는 이미 왔어. 눈을 뜨고 봐. Divine timing, divine timing, 신성한 타이밍. 모든 게 맞춰져. I don't rush, I don't push. 서두르지 않아, 밀어붙이지 않아. I align with the flow. Let the rhythm show. 흐름에 맞춰가며 리듬이 보여줘. Perfect timing. I trust and I know 완벽한 타이밍. 나는 믿고 알고 있어. 10번의 후에는 우주의 노크야. 몸이 편안할 때 그때가 바로 거야. 저항이 없는 길로 에너지가 충전되는 곳으로. 타이밍 레이더 켜고 신호를 포착해. Turn on timing radar, catch the signal. There is a time for everything. Perfect timing finds me. Hey, yeah. Tick, tick, but I don't stress the clock. 째깍 째깍하지만 시계에 스트레스 받지 않아. My time is now, my time is here. 내 때는 지금, 내 때는 여기야.
I create the space, the space we meet, sacred.
빈 공간에서 시작해 새로운 세상을 그려. 4C 프로토콜로 에너지를 디자인해. Curate with purpose. 불필요한 걸 지우고 목적을 가지고 선별해. Perfect search. 빛과 소리로 충전하고 완벽한 파동을 만들어.
Every corner tells my story. 모든 구석이 내 이야기를 말해. Every object holds my glory.
모든 물건이 내 영광을 담고 있어.
Sacred space, sacred place,
Where dreams come alive.
성스러운 공간, 성스러운 장소.
꿈이 살아나는 곳.
My
Environment vision thrive.
helps my 내 환경이 비전이 번영하도록 도와.
나를 지지하고 Vision board Five senses activated.
2.0.
Vision board 2.0.
오감이 활성화되어.
Sacred space.
Sacred grace, my future is created.
성스러운 공간, 성스러운 은혜, 내 미래가 창조되어. Now picture 세계 시간축.
증거를 쌓아가며 현실을 만들어.
QR코드 하나로 동기부여 접속.
디지털과 아날로그 완벽한 조화.
We shape our environment, thereafter it shapes us. 우리가 환경을 만들고 그 후에는 환경이 우리를 만들어. I am the architect of my reality. 나는 내 현실의 건축가야.
Every space I touch becomes sacred.
내가 만지는 모든 공간이 성스러워져.
Sacred space, sacred place,
Where miracles unfold. 기적이 펼쳐지는 곳.
Environment loves me.
My story's being told.
내 환경이 내 이야기가 펼쳐져.
나를 사랑하고 Five senses dancing, vision coming true. 오감이 춤추며 비전이 현실이 되어.
Sacred space, sacred me.
Everything is new.
성스러운 공간, 성스러운 나.
모든 것이 새로워.
Breathe in trust, breathe out fear. Let it go, let it flow, let it be.
꽉 쥔 주먹을 펼쳐봐. 더 많이 받을 수 있어. 집착의 무게를 내려놔. 마음이 가벼워져. 4, 7, 8 호흡으로 긴장을 풀어가. 4, 7, 8 하늘로 날려보내. Let it flow, let it go, let it be. 흘러가게 둬 놓아버려 그대로 둬. Trust the river, trust the sea. 강을 믿고 바다를 믿어. I am enough, I am free. 나는 충분하고 나는 자유로워. Let it flow, let it go, let it be. 흘러가게 둬 놓아버려, 놓아버려, 놓아버려. RAIN-Let Go. 감정을 인식해. 허용하고 관찰해. 스스로를 위로해. 24시간 위임해. 우주에게 맡겨. 5cm 행동에만 집중하며 살아가.
Detachment is not that you should own nothing, but that nothing should own you.
조급함이 느껴질 때 3초만 호흡하고 다른 활동으로 전환해. 판단은 드물게, 점검은 자주. Let it flow, let it go, let it be. 흘러가게 둬 놓아버려 그대로 둬. Like lily의 잎사귀처럼 I release with love and glee. 사랑과 기쁨으로 놓아버려. Let it flow. Let it flow, let it go, let it be. 흘러가게 둬 놓아버려 그대로 둬. Trust the process. Trust the flow.
Everything comes in perfect time. I am free.
Timing. Perfect placing me. I trust. I flow. I receive. 시간은 흘러가고 있어. Time is flowing naturally. 내 마음도 따라가고 있어. My heart follows the rhythm. 조급함을 내려놓고 우주의 타이밍을 믿어. Trusting cosmic timing. Space clear, mind clear, path clear. 공간이 정리되고 마음이 정리되고 길이 열려. I flow with the timing, I trust in the process. 흐름을 따라가며 과정을 신뢰해. My environment supports me, my heart is at peace. 환경이 나를 도우며 마음은 평화로. Ready when ready, flowing when flowing. 준비될 때 준비되고 흐를 때 흘러가. Perfect timing, perfect place, perfect me. 완벽한 타이밍, 완벽한 장소, 완벽한 나. 집착을 손에서 놓아 신너의 에너지로 채워. 내 공간은 나를 지지해. 꿈들이 현실로 와줘. Let go of what should be, embrace what is. 있어야 할 것을 놓고 있는 것을 받아들여. I flow with the timing, I trust in the process. 흐름을 따라가며 과정을 신뢰해. My environment supports me, my heart is at peace. 환경이 나를 도우며 마음은 평화로. Ready when ready, flowing when flowing.
될 때 준비되고 흐를 때 흘러가. Perfect timing, perfect place, perfect me. 완벽한 타이밍, 완벽한 장소, 완벽한 나.
When you let go, you create space for something better. 놓아버릴 때 더 좋은 것을 위한 공간이 생겨. We shape our environment, thereafter it shapes us. 우리가 환경을 만들고 그 후에는 환경이 우리를 만들어. Trust the process. Your time is coming. 과정을 신뢰해. 당신의 때가 오고 있어.
I am the flow, I am the trust. 나는 흐름이고 나는 신뢰야. I am ready, I am enough. 나는 준비되었고 나는 충분해. Perfect timing, perfect grace. 완벽한 타이밍, 완벽한 공간, 완벽한 은혜. I receive with open hands and grateful heart. I trust, I flow, I receive. Perfect timing, perfect me.